오랜만에 부키의 전신이 보고 싶은걸. 보고 싶니?
오늘 마크 목표가 어떻게 되시나요?
<laughs> 하호와. 부끄러워.
첫 방송 보는 것 같네.
부끄럽다. 다리 길쭉길쭉.
꼬리스.
아니 근데 비율은 다리가 길긴 한데 애초에 이 치마가 엄청 위로 올라와서 그래.
부키야 집안에서 신발을 신고 있네.
저 속바지가 보일 정도로 올린 거라서. 응. 맞아. 명치 명치 치마야. 명치 치마.
이거거든.
<laughs> 부키 고양이였어. 고양이가 아니라 여신이라고 해요.
이게 얼마만에 전신이야 캬. 흐흐흐흐흐흐.
<laughs> 왜, 왜 기대했지? 왜 기대했지?
꼬순내 날것 같아서 좋네요.
끝! 오늘은 포스님이 오늘 치즈 공장을 대박빵! 대박빵! 고맙습니다. <laughs> 됐어. 이제 마카로 가. <laughs>